지금 형님들이 투자가 지루하다, 재미없다, 내 거만 안 올라간다, 또는 내 종목은 뭐 상한가도 안 나오고 뭐 거래량도 안 나오고 거래량도 적고 뭐 시장에서 관심도 없고 사람들이 좀 안 좋다라 그러고, 지금 내가 그런 투자를 하고 있다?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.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거 상위 5% 안에 들어가는 투자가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. 내가 지금 지루하고 재미없고 막 그럴 때. 지루하고 재미없는 종목이 뭐였어요? 농심이었잖아요. 농심 이거 지루하고 재미없었잖아요. 딱 쳐줄 때. 오뚜기도 물론 오늘 올라갔다 떨어졌지만 그래도 4% 올라가고 있네요. 지루한 거를 사놨다가 올라갈 때, 이런 것들, 이런 투자를 할 수 있는 거, 뭐 대상을 보더라도 지루하잖아요. 이런 것들이라든지, 그 다음에 뭐 롯데칠성도 지루하죠. 롯데웰푸드도 이렇게 지루하고, 이런 것들을 내가 할 수 있어야 돼. 투자의 대가들이 이런 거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지금 투자의 대가들이 다 얘기하는 게, 그레이엄이 얘기하고 버핏이 얘기하는 것들이 지금 이렇게 하라고 얘기를 한 건데 사람들은 막상 이런 걸 못해요. CJ제일제당도 지루하잖아요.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맞다. 그게 맞다. 사실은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렇게 해왔고 23년 동안. 그리고 야금야금 수익 내고, 아세아 시멘트도 지루했었죠. 수익 냈을 때도 지루한 거를 사놨다가 쫙 올라왔을 때 매도 치고, 원익홀딩스도 지루한 투자였습니다. 굉장히 재미없고 나만 소외되고 할 때 딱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결국 좋은 회사가 좀 부침을 겪고 시장에서 오해하고 있을 때 기다려준다면은 결국 이런 상황이 온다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신 있게 꾸준하게 될 때까지 밀어붙이시기 바랍니다. 최소한 5년 이상은 할 수 있어야 돼요.